서론 쓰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론은 뭐예요? 명제적 지식 갖고 하는 거야. 그렇지? 본론은. 응? 예를 들면 스나이드의 교육과정 실행 작년처럼. 그건 이제 명제적 지식이야. 그런데 서론 쓰는 거와 결론 쓰는 건 방법적 지식이에요. 명제적 지식이 아니에요. 그러면 무슨 말이 있다? 우리도 알다시피 명제적 지식은 진위가 있지만 방법적 지식은 진위가 없어. 방법적 지식은 뭘 갖고 따져? 우리 장기 기억에 보면 서술적 지식과 절차적 지식이 있단 말이야. 지식에는 조건적 지식이 있고 그 다음에 도식이 있고. 절차적 지식은 뭘 갖고 따졌어요? 유용성을 갖고 따졌어요. 유용성이에요. 나한테 필요하면 돼요. 방법적 지식은 내가 제일 맞으면 돼. 요즘 보니까 뭉쳐야 또 옛날에 뭉쳐야 찬다 했는데 요즘 뭉쳐야 또 쏜다 또 농구하대. 농구에 거의 격투기 하는 김동현 맞나 이름이? 응? 응. 자유투를 쏘는데 이렇게 쏴야 되잖아. 근데 걔는 여기서 이렇게 던져. 이렇게 던지든 이렇게 던지든 들어가면 돼. 이해되죠? 그러니까는 유용성 갖고 따지는 거야. 그게 유용성. 걔는 자유투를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던져. 그런데도 들어가. 유용성이란 말이야. 유용성. 자, 무슨 말을 지금 내가 얘기하려 한 거냐면 서론을 어떻게 쓰는지, 아, 이런 방식으로 쓰는구나 라는 거를 지금부터 눈을 보기 시작하면 우리가 끝날 때쯤 되면 아하, 서론을 이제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판을 좀 보세요. 자, 우리 맨 처음에 뭐 써놨어요? 서론에 주의, 환기 전략 이렇게 써놨어요. 주의 환기 전략이라고 써놓고 제가 가로 열고 뭐라고 써드렸어요? 필요성이라고 써놨어요. 무슨 말이냐? 자, 논문을 쓰는데 논문은 똑같은 거예요. 지금 논술은 중간에 있는 게 본론의 핵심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본론을 내가 왜 얘기할 건지 필요성. 그래서 얘야 칠판 아니죠. 채점하는 사람 여기 좀 봐주세요. 주의. 그래서 그거를 환기시키는 전략이에요. 어제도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본론이 밥에 대해서 쓸 거면 그럼 주의 환기 전략 뭐예요? 왜 밥에 대해서 써야 돼? 배고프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게 주의 환기 전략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논제는 이건 그냥 이제 별 의미 없고요. 쭉 쓰면 그럼 이제 이게 주의 환기 전략을 제가 어떻게 썼나를 한번 여러분들도 어떻게 썼는지, 답은 이건 없다고 그랬어요. 내가 쓰는 방식이에요. 어떻게 쓰는지 한번 잘 보세요. 자, 일단 문제. 논어에서 우리 어제 봤지만 이거 전부 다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위인지학 내재적 관점을 얘기하는 거고. 그렇지. 그러니까는 목적이 외재적 목적보다는 어디로 가야 된다? 내재적 목적으로 가야 된다라는 게 본론이잖아. 이해되셨죠? 그러면 내재적 목적으로 가야 된다는 게 본론이라면 왜 내재적 목적을 내가 본론에서 쓸 것인지 위에 그 필요성을 쓰는 거란 말이야. 자, 다시 한번. 본론에는 내재적 목적을 쓸 거란 말이지. 얘가. 그러니까 이 내재적 목적을 쓸 건데 그런 필요성에는 왜 내재적 목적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를 쓰는 거야. 왜 밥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까를 쓰는 거란 말이지. 무슨 의미인지 좀 이해되셨어요? 15 개정 교육과정에 대해서 쓴다면 왜 학습자 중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까? 그러면 그런 것도 이제 뭘 갖고 얘기하면 돼요? 뭐 정보화 사회가 어떻고 산업사회가 어떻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쓰면 된단 말이야. 자, 무슨 말인가 일단 이해되셨죠? 왜 내재적 목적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쓴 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 썼을 거예요. 아니, 정확히 얘기할까? 이렇게 못 쓰고요. 에이, 그래도 내가 짬이 있는데. <laughs> 학자인데. 근데 어떻게 썼는가 한번 봐. 아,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라는 걸 오늘 지금 아, 이렇게만 하면 돼. 자, 보세요. 일단 목적을 갖고 얘기다. 교육의 목적은 어느 것에 두어야 하는가에 대한 논의는 오래전부터 이어온 논쟁이다. 혹자는 교육의 목적을 사회적 지위를 획득하거나 국가를 발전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정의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인류의 문화유산을 전수하거나 인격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하기도 한다. 지금 뭐 얘기하려는 거예요? 목적이 외재적 목적도 있고 내재적 목적도 있어. 지금 그거 얘기한 거잖아. 왜 우리가 지금 목적 얘기하는 거 지금 내재적 목적은 뭐예요? 외재적 목적도 있고 내재적 목적도 있는데 여기 지금 인용구에서는 외재적 목적으로 가면 안 되고 내재적 목적으로 가야 된다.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 이해되셨죠? 그래서 나는 그 두 개가 있는데 내재적 목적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래. 지금 이런 느낌이야. 계속 어느 것이 되었든 교육의 목적은 교육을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현상으로 다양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내재적 외재적 다 중요하다. 그렇지만 교육의 수단적 기능을 강조한다면 교육이라는 행위 자체의 정당성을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에, 왜? 그게 본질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외재적 목적으로 하면 왜 교육을 해야 되는 정당성이 없어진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교육의 본질적 기능인 내재적 목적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내재적 목적에 대해 살펴보고자 한다.
조금 퀄리티 있는 서문이긴 해요. <laughs> 다음부터는 조금 쉽게 쓸게요. 이제 느낌을 이해되셨어요? 외재적 목적도 있고 내재적 목적도 뭐가 옳다는 게 아니잖아. 그런 게 있다. 그런데 왜 내재적 목적을 얘기를 해야 된다고요? 외재적 목적은 비본질적인 거니까. 본질적인 거를 탐구하는 게 원래 진짜가 아니냐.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정당성이란 말을 쓴 이유는 그거예요. 비본질적인 것은 정당성에서 위배되는 것이니까 그 얘기를 쓴 거. 그럼 쉽게 표현하면 외재적 목적은 비본질적인 것이고 그래서 교육이 수단시 되는 거기 때문에 원래 교육은 그것 자체가 목적인 것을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뉘앙스로 쓴 거란 말이야. 그렇게 쉽게 쓰면 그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내재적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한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내재 외재가 두 개 있는데 외재로 가는 거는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내재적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겠다. 이렇게 썼단 말이죠. 말은 이해되셨습니까? 계속 우리가 이제 쓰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끝날 때쯤 나면 이제 느낌을 갖게 돼요. 이건 진짜 느낌이에요. 이건 진짜 방법적 지식이니까 감이에요. 아, 이런 스타일로 쓰는 거구나라는 거. 여러분이 쓴 것도 다 맞아요. 그러나 이제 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썼는가만 여러분들이 아, 그런 의미로 그것만 느끼시면 돼. 알겠죠? 그래서 본론 쓰면 되고 결론은 요약을 맨 처음에 쓰는 거. 이상으로 위에 본론들 이런 거 이런 게 대도 했다. 그래서 교사의 다짐은 이제 한마디로 하면 또 어디로 가야 돼? 내재적 목적에 힘써야 될 것이다. 이렇게 썼어. 이게 교사의 다짐이야. 그럼 왜? 이걸 뭐라고 그래? 수미상관이라고 그래요. 수미칩이 아니고 수미상관. 무슨 말? 머리가 뭐예요? 필요성. 그러니까 꼬리가 뭐예요? 우리는 외재적 목적보다 내재적 목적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 이게 맞아 떨어진단 말이지. 이 수미상관이 맞느냐 안 맞느냐가 논술의 체계성이에요. 우리 왜 배점에 보면 논술의 체계성 갖고 막 2점, 3점 주잖아요. 그게 그 수미상관이에요. 위에서 그렇게 쓰고. 그러니까 어떻게 쓰느냐면 사실은 지금은 이제 썼지만 나중에 우리 여러분 이제 볼 때는 결론을 먼저 쓰고요. 그 결론을 쓴 거를 거꾸로 서론에다 쓰면 돼. 거꾸로. 내재적 목적에 대해서 관심 가져야 된다. 그럼 왜 내재적 목적에 대해서 관심 가져야 돼? 위에다 쓰는 거예요. 외재적 목적도 있고 내재적 목적도 있는데 원래가 내재적 목적이기 때문에 내재적 목적에 대해서 관심 가지려고 한다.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사실은 서론부터 쓰지 마세요. 나중에 이제. 왜냐면 서론 쓰는 게 이게 시간을 되게 잡아먹어요. 금방 안 써져요. 그럼 막 이제 초조해지기 시작해. 그래서 일단 본론부터 쭉 써. 그거 갖고 결론 쓰면 돼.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럼 거꾸로 그거 위에다 쓰는 거야. 그래서 비워놓고 본론 쓰고 결론 쓰고 그걸 거꾸로 서론에다 쓰는 거야. 그래서 순서는 본론, 결론, 서론 이렇게 쓰는 거 우리가 쓸 때는.
무슨 말인가 아셨죠? 그건 이제 나중에 더 할 때 얘기고. 그럼 이제 수미상관이라는 개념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내려야 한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워서 남주자고요. 열심히 배워서. 예, 끊어주세요.